내년 1월 출범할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우리나라에 대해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요구할 것이라는 관측이 적지 않죠. 이런 가운데 미국을 방문 중인 장명진 방위사업청장이 트럼프 정부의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해 논란이 예상됩니다. 워싱턴에서 김범현 특파원입니다.
Everybody, welcome. We're delighted to have you all here.
미국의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와 방위사업청이 공동 후원한 한미 국방획득정책 세미나에 참석한 장명진 방위사업청장.
We are waiting to get started.
Embrace that.
한국이 지금보다 더 많은 방위비를 분담해야 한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대선 때 발언이 질문으로 나오자 다소 뜻밖의 답변을 내놨습니다.
If there is a huge demand for more burden on the part of the ROK, I think Korea will inevitably have to embrace that.
그러면서 만약 그렇게 한다면 한국군의 무기 시스템을 한층 고도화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It will mean that we have to cut back on other budgets, which will
장 청장은 세미나 직후 기자들과 만나 트럼프 정부가 방위비 증액을 요구하면 그만큼을 미국에 줘야 한다는 게 아니라 자주 국방 쪽에 돌려 사용해야 한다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장 청장은 또 북한의 위협이 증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의 국방 예산은 증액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to have a lot of defense budget secured will be all good. However, it will mean that we'll have to cut back on other budgets.
다만 이 과정에서 많은 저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감수할 수 있는 범위에서의 자주국방 노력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존 햄리 소장은 트럼프 당선인은 주한미군이 한국 방위만을 위해 주둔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라며 미국의 국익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 was just talking with, understand, why do we have this relationship with Korea? Why is it important?
워싱턴에서 Yonhapnews TV 김범현입니다.